이거는 뭔가 영적으로 굉장히 많이 눌려 있어서 내가 바닥에 가 있기 때문에 누가 조금만 나를 세워주면은 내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근데 제 친구가 목사님 설교를 이제 소개를 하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얘가 10년 전부터 그걸 듣고 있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들었는데 이제 그걸 통해서 제가 거의 뭐 하루 종일 목사님 설교 듣고 일을 못하니까 아파서, 그리고 그 방언기도 많이 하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뭐 방언기도 2시간씩 시간 재면서 막 솔직히 2시간 하기 힘들더라고요, 너무. 그래갖고 막 그거 하고 또 말씀 보고 이렇게 했다가 제 친구가 처음에는 한번 같이 가줬어요. 그 목사님 거기를. 그래서 처음에 한번 기도받고 왔는데 그 다음 주일, 바로 주일날부터 밥맛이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밥을 잘 먹고 굉장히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 이제 여기 청주에 월요일부터 한다는 걸 알았는데 날씨도 좋고 그래갖고 왔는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아까 목사님이 이제 스스로 쓰는 연습을, 그래서 이제 찬양을 많이 하고 또 방언도 많이 하고 이래서 이제 결국은 제가 목사님 도움을 받아서 일어서긴 하지만 쓰는 거 유지하는 것도 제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 달려왔는데 목사님 또 얘기하시니까 아, 맞다 하면서 내가 좀 더 방언과 또 찬양과 또 뭐 말씀 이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나 원인 모르게 와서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쫓아와서 또 이렇게 치료받고, 어쨌든 목사님이 세워주셔서 이렇게 밥도 잘 먹고 살도 다 막 찌고 지금 그런 상황에서 너무 감사해서 <laughs> 참 이런 거 나와서 생전 처음으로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